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그랜저 풀체인지의 긴급 속보 소식인데요. 어제 저녁 신형 그랜저의 계약이 말 그대로 폭주하여 내일인 10월 26일 수요일까지만 계약을 받고 중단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아니, 얼마나 많은 고객들이 몰리면 계약 중단 사태까지 벌어지는 것일까요? 그랜저 동호회에서 가장 최근 회원분께서 공유해 주신 순번이 어제 저녁 19시 40분 기준 9.2만 명이라고 남겨져 있습니다. 이틀 전 도도튜브 영상에서 8만 대를 알려드린 것 같은데 불과 이틀 사이에 1만 대 이상이 폭주한 것인데요. 이런 추세라면 10월 26일까지 계약을 받아도 10만 대는 무난히 넘길 것으로 보여지죠. 그러다 보니 현대에서는 급기야 신형 그랜저의 계약을 중단하고 대책 마련에 들어가는 모양새입니다. 그렇다면 차 나오는 거 보고 계약하려 기다렸던 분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하실 겁니다. 아예 신형 그랜저를 살 수도 없는 건가요? 하실 텐데요. 물론 신형 그랜저의 계약이 완전히 중단되는 것은 아닌 듯 합니다. 여기 보면 19일 디자인 공개 후 계약 폭주로 26일까지만 계약이 가능하며 27일부터 11월 7일까지만 계약 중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1월 8일부터 다시 계약이 진행된다고 되어 있기도 한데요. 현대자동차 지점에서도 확인된 사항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11월 8일 다시금 계약이 재개되는 건 100% 확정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일단 현대도 11월 8일 전까지 시간을 벌고 이 사태에 대해 향후 어떻게 대처할지를 내부적으로 논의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직 공식 출시도 하지 않은 상황에 10만 대 이상 대기가 밀리다 보면 생산 계획표상 올해 하부 포함 1만 1천 대, 2023년 하부 포함 99,550대가 생산 예정으로 둘이 합쳐도 10만 대를 조금 넘기는 수치이죠. 그렇다면 현대자동차의 신형 그랜저 출하 계획상 설마 내년인 2023년 캐파 생산 수량 계획까지 넘어가리라 예상은 못한 듯하여 현대자동차 역시 당황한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만약 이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계약을 받는다면 문제는 2022년 계약자가 2024년이 되어서야 신형 그랜저를 받는 해프닝이 벌어지기에 이렇게 된다면 신형 그랜저의 여론 형성상 좋지 않을 것이다 판단이 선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현재도 현대기아차의 출고대기 무한루프에 지친 소비자들의 불만의 불똥이 자칫 신형 그랜저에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이기도 하겠죠. 다시 말해 그랜저는 계약하면 최소 1년 이상 해를 넘겨야 하는 차라는 이미지는 신차 출시 효과를 반감시킬 수 있다라고 판단한 듯합니다. 그러다 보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신형 그랜저의 판매량에도 좋지 못할 영향과 이미지에 타격을 입힐 것을 우려한 결정인 듯 싶죠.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긴급하게 현장에 10만 대 계약에 도달할 것 같은 26일까지만 계약을 받는다고 공지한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시점에서 현대자동차도 10만 대가량의 계약 물량에 대해 어떻게 하면 소비자들의 불만을 최소화하고 노사 간의 합의를 통해 주야간 특근 등 여러가지 대책을 세우려 안간힘을 쓸 것 같은데요. 물론 다양한 대책들에 여의치 않을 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11월 8일 다시금 계약을 재개하지 못하는 사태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랜저 풀체인지의 실차가 공개가 되면 계약이 엄청 몰릴 것으로 예상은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전혀 예상은 못했네요. 또한 소비자들 역시 실제로 차를 보지도 않았지만 현재 워낙 출고 대기가 긴 경험으로 고통스러웠기에 우선 계약해놓고 보자는 조급함의 심리도 어느 정도 작용한 수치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결국 그랜저는 그랜저 했는데요. 연예인과 그랜저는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올 정도로 7세대 신형 그랜저의 질주가 무섭습니다. 관건은 신형 그랜저의 가격일 텐데요. 이런 인기 속에 과연 현대가 신형 그랜저에 착한 가격을 부여할지가 의문스럽기도 하죠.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역시 기존 모델보다 400에서 500만원씩 가격 인상을 한 만큼 부분 변경 모델도 아닌 풀 체인지 모델인 신형 그랜저가 출시도 전인데 이렇게 계약 중단 사태까지 벌어질 정도로 인기가 많다면 결국 현대자동차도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인 만큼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따라 가격 인상의 책정의 무게추도 수요자가 아닌 공급자에게 이미 많이 넘어간 상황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랜저 풀체인지의 가격 공개는 11월 17일 공식 출시일로 유력한 만큼 이제까지 관례상 11월 16일 저녁 무렵 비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희망사항이지만 소비자들이 그래도 납득할 만한 수준의 가격 인상이길 간절히 바라봅니다.